안녕하세요. 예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운정 숯불구이 벽창우에 왔습니다. 오늘은 재난지원금을 flex하러 소고기 먹으러 왔어요. 눈 딱 감고 와규 모듬 세트로 질렀습니다. 아, 소고기 진짜 맛있죠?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. 불판 나오기 전에 세팅입니다. 밥은 따로 시켜야 됩니다. 고깃집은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.
나는 밥 안 시킬 건데.
점심에 잠깐 먹으러 아내와 나왔습니다. 고기를 올릴 때마다 감탄하면서 한 점 한 점 올렸습니다. 소고기는 왜 이리 좋은 걸까요?
애들 때문에
여긴 또 숯도 제대로라서 굽는 동안 약간 덥긴 했지만 그래도 고기가 너무 잘 구워졌습니다.
이쪽 가서 맨날 먹어.
소고기 부위 이름은 잘 모르는데 어디를 봐도 다 맛있어 보였습니다. 소고기는 많이 익히면 질깁니다. 겉에를 이제 타게 익히는 분들도 계신데 지방이 녹을 정도로만 구워서 따뜻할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.
그래서 내가 엄청 바쁜데 그래도 많이 잘 도와주네.
먹을 정도만 올려서 고기가 밀리지 않게 굽는 게 중요합니다.
뭘 도와준다고?
아이고.
먹는 부분은 없어서 죄송합니다. 제가 먹는 것까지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네요. 여기도 부위 이름은 모르지만 굉장히 맛있는 부위였습니다.
나 오늘 <clears throat>
숯에서 불이 올라올 때에는 이렇게 고기를 피해줘야 됩니다. 저 불이 고기에 닿으면은 좋을 게 없어요. 그을음도 생기고 건강에도 안 좋고 맛도 별로이게 됩니다. 열로만 구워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고기에서 기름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불이 올라오거든요. 나름 소고기를 오래 굽다 보니 요 관련된 노하우도 쌓이네요. 가끔 58,000원이면 코스트코 소고기가 몇 킬로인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대신 준비도 해야 되고 마무리도 해야 되고 고기도 사러 코스트코 가야 되고 그런 거 다 생각하면은 가끔은 외식해서 나와서 먹는 것도 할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 전에 성수동에서 먹었을 때 무한리필 오락기 있고 막.
한 입 먹어봅니다. 진짜 맛있었어요. 오랜만에 소고기를 고깃집에서 먹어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고기 부위도 따뜻할 때 바로 먹어서 맛있었고 고기 자체도 굉장히 좋은 고기라는 생각이 먹으면서 들었습니다. 고기 굽는 소리만 들어도 벌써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. 기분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가라더니 오늘 기분이 저기압은 아니었는데 고기를 먹다 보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
앞부분에 고기를 굽는 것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자르는 것도 조금 찍어보았습니다. 진짜 맛있었습니다. 얼마 남지 않았죠. 고기가 한 점 한 점 줄어들 때마다 아쉬운 느낌이었습니다. 500g이었는데 꽤 둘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다시 봐도 마음이 아프네요. 한 점은 떨어뜨려서 와이프랑 이거 얼마지? 이런 <laughs> 생각을 했습니다.
저 주워 돌려야 돼.
굉장히 아쉬웠어요.
아무 먹지는 말고.
그래도 배가 불렀으니 맛있게 먹었습니다. 고기 굽는 거는 별거 없습니다. 그냥 타지만 않게 한쪽 면에서 구워주고 뒤집어서 또 굽고, 후식으로 옆에 있는 요거트 프레소에 와서 아이스크림과 음료를 시켰습니다.
이게 뭐지? 메리였어요, 메리.
정확히 음료는 아닌 것 같았는데 맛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